오늘 설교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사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사 장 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구약 삼백사십이 쪽이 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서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아멘.
이 여호와, 어, 이 여호수아서 십사 장은 음, 갈렙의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갈렙 장군이 에, 그 <clears throat> 헤브론 땅을 정복하겠다고 여호수아 장군에게 이야기해서 음, 그 땅을 점령하는 그런 음, 모습이 되겠습니다. 음, 거의 에, 십, 음, 그 비씨 십사 세기, 십오 세기 이야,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어, 이런 제목으로 오늘 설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여호수아서는 음, 에, 이십사 장까지인 건데, 음, 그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로 광야 생활을 사십 년 거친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이제 땅을 정복을 하고 음, 땅을 분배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는 음, 여호수아가 쓴 그런 성경 말씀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정복 전쟁 이야기입니다. 이제 십사, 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그, 에, 땅을 분배를 어떻게 하고 있나. 그 다음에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마지막 여호수아, 아, 지도자가, 어, 그 결의를 다지는 마지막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볼 수, 보는 것은 땅을 분배하면서 어, 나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갈렙의 개척 정신을 어, 어, 말하는 그런 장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음, 그, 그 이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어, 올해도 이제 니엇니엇 저물어가는 그런 어, 가을을, 늦가을을 맞이하여 우리가 어떻게 에, 올해 한 해를 잘 마감하고 어, 이, <clears throat> 음, 내년을 또 어, 기약을 해야 되느냐 아, 하면서 어, 내년에 어떻게 우리가 새로운 각오로 어, 맞이할 것인가. 그, 그렇게 에, 그 마음을 다지려면은 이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음, 이 갈렙 장군의 어떤 어, 결의, 그분의 어떤 어, 어, 그런 대단한 음, 그 노년의 에, 활동, 도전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 그 결의를 다져야 되겠습니다. 이 갈렙 장군은 어, 이스라엘 본토 사람도 아니고 어, 거기에 보면 헤브론을 이제 달라고 했는데 그니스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그니스라고 하면은 어, <clears throat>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고 어, 그, 에, 뭡니까? <clears throat> 그, 그 야곱이 아니고 야곱의 형님 에서의 후예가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분이 에, 지금 여기서는 팔십오 세가 지금 돼가지고 음, 사십오 년 동안을 광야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집트에서 나올 때는 한 사십 정도 됐다. 어, 그런데 그, 이 갈렙 장군이 얼마나 용맹한가 하는 것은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 어, 이 사람은 온전한 갈렙이다 이렇게 말하는 표현이 나오고, 그 다음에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 어, 그 열두 정, 정탐꾼으로 어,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여호수아 장군하고 이 두 사람은 어, 그, 그 땅이 능히 에, 취할 수 있다, 능히 이기리라, 이런 결기를 에, 다졌던 그런 장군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그 사십오 년이 지난 에, 이 시점에서도 어, 그 결의가 대단한 것이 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에, 그 땅은 그야말로 아무도 그 분배받으려고 감히 생각을 못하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원주민이 키가 크고, 어, 아주 용맹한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감히 이 다른 족장 또 다른 부족들은 그, 어, 그 땅을 차지하려고 생각을 못했는데, 이 갈렙은 나이가 굉장히 많이 든 사람의 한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자기가 거기 가서 가지고 정복하겠다, 그 땅을 어, 기업으로 삼겠다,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어, 우리는 어, 나이 들어서 육, 칠십, 팔십 돼서도 우리는 그러한 갈렙의 이 용기, 예, 결단, 이런 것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겠다. 음, <clears throat> 십사 장 일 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취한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 아래와 같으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분배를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수아 장군이 독단으로 한 것도 아니고 어, 엘르아살 제사장 아론의 아들이죠. 어, 그 엘르아살과 또 그 열두 지파의 족장들이 모여가지고 결정을 한 겁니다. 이것을 보면 여호수아 장군은 행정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행을 하는 행정부. 그 다음에 이 제사장 엘르아살은 뭐냐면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 정치로 말하면 어, 사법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열두 지파는 굳이 우리가 말하면은 하나의 의회, 입법부가 되겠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이 모여서, 어, 땅을 분배하되 그 땅을 이 사람들, 어, 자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제비 뽑기로 했다. 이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어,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님의 뜻이 이, 그 안에 들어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반영하여, 어, 이 제비 뽑기로, 어, 이 땅의 분배가 됐다면은 나중에 불평불만이 에, 생기지 않을 것이다 하는 그런 뜻으로 이렇게 여호수아 장군은, 어, 분배를, 어, 하도록 이렇게 한 겁니다. 이때 여호수아의 나이는 구십 세에서 한 백 세 사이에, 에, 그런, 음, 나이가 드신 분이다. 아, 그런데도, 어, 이 사람은 백이십 세까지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도 그 대단한, 어, 그 용기를 가지고, 에, 정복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던 겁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재밌는 게, 어, 가나안 땅을, 음, 완전히 정복을 하고 이 열두 지파에게 나눠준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의 중요한 부분만, 아, 점령을 하고 나머지 아래 위에는, 어, 손도 안 댄 상태에서 이 열두 지파에게, 에, 명령을 합니다. 너네들이 가서 땅을 이렇게 이렇게, 에, <clears throat> 조사해와라. 측량을 좀 해와라. 거기에, 에, 어떤 어떤 땅이 있는지 그렇게, 에, 어, 그 땅을 조사해오라 한 다음에 열두 지파에게 제비뽑기로, 어, 정복하기도 전에, 에, 이 땅을 분배해 줬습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어, 보통 보면은 열두 지파가 합심해서, 어, 가서 정복을 해야 될 텐데, 어, 그렇게 하지 않고 미리 분배해가지고, 어, 각 지파별로 가서, 어, 땅을 점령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그것은 <clears throat> 이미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미, 예, 결정하신 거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싸우면 이긴다 하는, 어, 그런 그 기본 전제가 깔려있는 그런 전쟁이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또, 어, 그, 그렇게 했을 때 아, 이 땅 정복이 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면서 어, 그 사람들에게 자기 땅은 자기가 개척한다는 이런 어떤 개척 정신을 발휘하라고 하는 그런 뜻이 에, 있었겠다. 영적인 어, 그들에게 필요한 훈련과 교훈이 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이 제비뽑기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그런 방법이었다 하는 것이고, 근데 이러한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좀 바람직하지 못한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일부 지파 중에서는 어, 특히 에브라임 지파, 요셉 자손인 에브라임 지파 이런 사람들은 아, 우리가 배분받은 이 땅이 너무 작다, 너무 어, 좁다, 그 더 분배해 주라. 그러니까 어, 여호수아가 뭐라고 어, 이야기하냐면은 <clears throat> 어, 너희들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너무 좁다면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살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이렇게 예, 이야기합니다. 어, 올라가서 개척해라. 음, 그러니까 요셉 자손이 뭐라 했냐면 그 골짜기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어, 굉장히 에, 그 사나운 사람들이고 철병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복하기 힘들다, 그런 불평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여호수아 장군이 뭐라냐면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너희들이 능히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싸워보지도 않고 어, 지레 겁을 먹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에, 그런 반면에 이 그 갈렙 장군은 아, 여분네의 아들 그니스의 에, 에, <clears throat> 그 그니스 사람이라고 그러죠. 어, 그 사람은 가장 정복하기 힘든 헤브론 땅을 내가 점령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가장 힘든 부분을 내가 차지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어, 여호수아 장군은 거기에 흔쾌히 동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에 건너간 아, 요압 평지에서 모압 평지에서 아, 가나안 땅으로 건너갔던 일 세대는 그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갈렙이 장수로서는 더 싸움을 잘했다. 여호수아보다는 싸움을 더 잘하는 사람인데도 어, 지도자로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선택했습니다. 에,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갈렙 장군은 한마디 불평하지 않고 열심히 예, 그 여호수아 장군의 지시에 따르고 어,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것을 보면 음, 대단하다. 어, 한마디로 어, 모범적으로 살아갔던 그런 음, 지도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음, 우리 그 야당의 윤석열과 어, 홍준표, 어, 또 유승민 이런 사람들이 예, 그 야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받기 위해서 같이 예, 그 당에서 어, 이렇게 경쟁을 했는데, 어, 윤석열이 당 어, 후보로 지명이 되고 어, 홍준표, 유승민은 안 됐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안 됐더라도 나중을 대비해서는 이 대의에 따르고 어, 이 후보로 나선 사람을 지원해 줘야 자기의 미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갈렙 장군의 이런 행동에서 본받을 바가 많다. 근데 홍준표 어, 국회의원은 뭐냐면은 어, 내가 안 됐으니까 어, 나는 뭐 백의종군만 하지 내가 뭐 지원할 필요가 뭐 있나. 어, 윤석열을 가만 보니까 어, 자기 가족들의 그 리스크, 본인 리스크, 장모 리스크 다 있어가지고 내가 지원할 그런 어떤 엄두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것은 정권 교체라는 대의에 어긋나는 일일 뿐 아니라 같은 당 내에서 해당 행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자기 스스로 무덤을 파는 행동이다. 갈렙 장군의 이런 행동을 우리가 여러모로 그 본받을 바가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 어, 그 나이가 팔십오 세면은 그때나 지금이나 아, 나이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모세가 팔십 세에 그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아, 그 당시에는 팔십 세가 뭐, 어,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는 그런 어떤 그, 어, 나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나이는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에, 이 청년 못지 않습니다. 이 사람의 어떤 그 결, 결기는, 어, 청년 못지않고 아주 그 대담한, 어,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목표를 정해놓고, 어, 어, 진군하는 그런 것이 보통 얘기가 아닙니다. 그 맥아더 장군이 예, 그 자기 저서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에, 나이 많다고 늙는 것이 아니다. 그 목적과 이상이 없는 그런 사람은 바로, 어, 나이가, 어, 나이에 불문하고 그런 사람은 늙는다. 아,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목표의식을 가지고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어떤 일에 대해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에, 절대 에, 노쇠함, 늙는 것은 에, 없다. 아, 그리고 실제로, 어, 그렇게 육십 넘어서, 어, 공부하고 미래를 뚜렷한 비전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어, 나아가는 사람은 칠십오 세가 되어도, 어, 치매에 걸리지 않고, 어, 아주, 어, 정신적인 그런 그 역량을 충분히 발휘한다고, 어, 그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갈렙은, 어, 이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어, 이 청년 사십오 세, 사십오 년 전에, 에, 이, 그 이집트에서 나와가지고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벌써 그때, 에, 사십 세일 때 이미 그 사람은 민수기에서도 나와 있지만은, 아, 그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던 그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런 이스라엘의 이백만 가운데 그런 사람이 두 명 가운데 한 명이었다. 어, 그만큼 어, 몇 안 되는 지도자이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갈렙은, 갈렙의 성공 비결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사람이었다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을 품었어도 보통 사람들은 한 사십오 년 동안 방황을 하게 되면, 그리고 자기에게 지도권도 주어지지 않고 이러면은 하나님께 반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뛰어난 자질을 가지고 있는데 나를 안 쓰고 어떻게 여호수아를 썼는가? 어, 그런 모세의 뭐 비서관 노릇을 했으면 다냐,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기의 어떤 초심을 끝까지 잃지 않고 넘어지면은 또다시 일어나고 또, 어, 그, 그런 어떤 어려움에 봉착하더라도 다시 일어나는 이런 사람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이, 그, 음, <clears throat> 갈렙에게서, 어, 배울 바가 많다. 그 사람에게 어떤 개척 정신 같은 게 보인다. 남이 안 갔던 길을 나는 간다. 어, 하면 된다 하는 이런, 음, 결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십이 절에서 보면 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어, 이것이 에, 찬송가에도 나오는데, 어, 제가, 어, 어떤 그 동네 교회에 에, 출석을 했을 때, 에, 그, 음, 목사님이 감리교 목사님이었는데, 어, 교회가 안 돼서, 어, 일산으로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어, 매일, 어, 그 주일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찬양을 계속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그, 음, 정말 그 귀에 따가, 귀에, 귀가 따갑도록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래서 그 저는 그 이것이 여호수아서에서 나오는 건지도 모르고, 어, 이 사람이 단지 어떤 그, 음, 목회 사역지 땅을 달라고 하는 건가 보다. 어, 그 땅이나 또 교회를 달라고 이렇게 아우성을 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음, <laughs> 이게 갈렙의 한 이야기라는 것을 음, 들은 것은, 알게 된 것은 신학교 가게 됐, 가서 알게 됐습니다. 음, 그만큼 음, 이, 그, 이 갈렙은 음, 아무도 안 가는 길을 가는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가 어, 결단하는, 어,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이 지금, 음, 거의 뭐, 아, 그, 한 달, 음, 십 일 정도 남았습니다. 에, 그 이천이십일 년이 예, 우리가 좀, 음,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예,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내가 목표한 바를 반드시 이루리라. 또, 어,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음, 에, 삶을, 그러한 삶에서 내가 이-, 일탈됐더라도, 어, 내가 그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목표, 어, 그 삶을 이루기 위해서, 어, 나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예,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도하시겠습니다.